포토티켓 먼저 드릴게요. 이걸로 안에서 즉석 사진 찍으실 수가 있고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3, 2, 1.
감사합니다. 이거 안 빼가지고
하셔서 여기 녹음하신 다음에 프린팅 저희가 해드리고 있어요.
아, 이 말을 하는 거예요?
네. 이제 음파가 그 프린팅이 돼서 이렇게 프린팅이
이거 해볼래요.
눌러드릴까요?
네.
네. 하고 3초 있다가 여기 말씀하시면 돼요. 네. 네, 되셨고요. 이렇게 받아보면 되셨고, 이거 그냥 QR 찍으시면 그냥 음성 그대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나중에 리필도 다시 사서
꽂아가지고.
네, 그리고 로고가 안 돌아가요. 저희가 딱 그냥 그대로 올라와요. 네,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네, 이렇게 여기에다가 약간 맑은 레드를 하나 탁 넣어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219A도 괜찮고, 그러니까 219A를 일단 믹스해서 이쪽으로 가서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가 되고. 피부 되게 쿨하신 분들한테 파우더랑 아이치크의 특징은 기본적으로 크림이 원래 리퀴드 제형이에요. 그래서 좀 더 크리미해서 발색도 좀 더 이렇게 뭉침 없이 되게 예쁘게 나오고.
음. 색감이 약간 되게 이쁘더라고.
네, 이게 보면 되게 진해 보이잖아요. 색깔이 좀 어둡고 약간 뭔가 칙칙해 보이는데 이게 질감에서 오는 것 때문에 그래요.
네.
이게 수분감이 좀 많다 보니까 그렇고 막상 바르면 되게 맑게 나와서 엄청.
아까 제가 테스트 해본 게 얘랑 얘였는데 되게 이뻤어요. 되게 진짜 맑고, 네, 되게 예뻤어요.
라벤더빛도 저 이 라벤더빛 하나 좀 필수로 있어야 되잖아요.
음.
베이스로 깔고 거기다가 다시 한번 뭐 핑크를 올리거나 좀 붉은빛 올려가지고 밝게 표현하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믹스할 때 괜찮죠.
음.
근데 이 9번도 되게 누드한 느낌이라서 좀 세련된 룩 할 때는 좀 되게 9번이 약간 이런 느낌.
색깔 예쁘다.
예쁘죠? 미국 잡지에서 또 그 베스트 어워드 1위를 했거든요. 왜냐면 미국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미 출시가 됐기 때문에 이미 1년 동안 검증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베리 발렌티노 같은 경우는 일단 로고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안쪽에는 이제 골드로 되어 있는데 마무리감이 세미 매트 느낌이에요. 근데 윤기가 또 안 나진 않고요. 굉장히 luminous하고 얇게 밀착되는 게 특징이에요.
아,
너무 얇게.
저 이렇게 한 번만 해봐도 돼요?
만져보세요. 질감 좋죠?
어, 그러니까.
괜찮죠? 입자가 엄청 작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희가 light lasting이라고 해서 이 무게감을 3배를 담을 수는 있는데 줄였어요. 3배를 버틸 수 있는? 그래서 저 light lasting 되게 가볍게 만들었기 때문에 빌드업 coverage는 괜찮은데 정말 소량만 써도 되는 특허받은 기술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근데 이렇게 블렌딩 해주시는 것만 봐도 되게 가볍고 되게 에어리한 것 같아요.
그쵸. 보시면 이렇게 광 느낌도 지금 스킨케어 아무것도 안 바르셔요. 리무버 한 위에다가 바로 한 건데도 매끈하게 발리죠. 이렇게 보시면 한쪽이 스크류, 그리고 펜슬.
음,
펜슬 자체는 굉장히 잘 그려져요. 정말 얇게까지도.
음, 음.
그리고 사선으로 이제 만드시면 사선으로 계속 쓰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깊은 타입.
아, 이거 같이 돼 있구나.
좀 볼드하게 하실 때는 조금 더 색감도 진하게 또 되고요. 컬러는 세 가지. 나가셔서 왼쪽으로 돌아가시면 카페 있어요. 커피 드시고 가세요. 알았어, 이러고 있어? 움직이지 마. 응. 간다. 어. 한예슬처럼.
됐습니까?
아니, 한예슬처럼 다시.
내가 한예슬이 아닌데 어떻게 한예슬?
다시 큐. 한 번 더. 시작. 됐어, 멋있어.
한예슬처럼 안 되나? <laughs>
influencer들이나 연예인들은 이미 한 것 같아. 올라오.